이제는 실시간 그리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아이패드 프로에서 바로 이렇게 손글씨를 넣을 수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소식 그리고 테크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제가 커뮤니티 탭을 통해서 또는 영상으로 아이패드 오에스 십육 점 오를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이제는 그동안 우리가 맥에서 사용했던 로직 프로 그리고 파이널 컷 프로를 아이패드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죠. 드디어 이 앱들이 아이패드용으로 공식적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제가 이 앱들을 조금 먼저 만나보고 사용을 해보고 있습니다. 제가 맥을 사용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이 아마 인터넷 서핑하고 글 쓸 때 사파리를 쓰는 것 이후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이 바로 파이널 컷 프로고, 제가 유튜브로 보여드리는 영상들도 모두 파이널 컷 프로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드디어 이제 아이패드에서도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 M two 모델을 이용해서 파이널 컷 프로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애플 펜슬을 사용할 수 있고 터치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잖아요. 과연 이런 터치와 애플 펜슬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중심으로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지금 제 앞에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형 모델이 있고요. 이 모델은 M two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할 때 애플 펜슬 hover 기능을 통해서 클립을 이렇게 이동하면서 클립 내용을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는 유에스비 씨 포트가 있기 때문에 이런 어댑터 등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카메라로, 지금 저도 영상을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을 이렇게 메모리에 저장을 해서 바로 옮겨서 작업을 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 아주 쉽게 아이패드 프로를 통해서 영상을 편집을 하실 수 있으세요. 먼저 아이패드용 파이널 컷 프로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매월 육천구백 원에 사용하실 수 있는 구독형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연으로 구독을 하시면 육만 구천 원에 조금 더 저렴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일 개월 무료 체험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일 개월 무료로 체험을 해보고 구독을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형으로 출시된 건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아, 그냥 구매형으로 출시됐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건 사용자분들에 따라 좀 다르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사용을 해본 후기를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이널 컷 프로를 아이패드에서 이렇게 실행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설날이라는 프로젝트를 하나 다운로드 받아서 먼저 체험을 해보실 수 있으세요. 저는 지금 이렇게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서 지금 제작을 했는데, 여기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기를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프로젝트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진 파일 등을 가져와서 또는 카메라로 바로 녹화를 해서 영상을 만드실 수 있으세요. 취소를 하고 먼저 설날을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여기서 잠깐 작업을 하기도 했었는데 다양한 효과가 적용되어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작업을 했던 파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동 등을 할 때 빠르게 빠르게 이동되는 걸 볼 수 있으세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M two 아이패드 프로 제품입니다. 자, 여기서 편집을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음악도 지금 넣었고 이렇게 제목들도 넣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영상을 제가 짧게 한 일 분 정도로 지금 편집을 한 파일인데요. 보시면 대부분의 유아이는 파이널 컷 프로와 상당히 맥에서 사용한 것과 유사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클립 같은 경우는 여기 이 부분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사진이나 파일 등을 가져오실 수가 있고, 여기서 만약에 사진이나 파일 등을 가져왔다면 그냥 여기서 클릭을 해서 여기서 바로 편집을 어디를 사용할지를 정해서 넣으실 수도 있고요. 그럼 파일을 가져다 두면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많이 저희가 하는 게 컷 작업이잖아요. 컷 작업을 하는 방법은, 자, 여기 방금처럼 클립을 넣었다고 하면 이 클립을 선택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자르고 싶으시면 이 부분을 눌러서 자르실 수가 있고요. 이 앞부분을 제거하는 거, 뒷부분을 제거하는 옵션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클립 끝부분을 선택을 해서 조절하는 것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뭐 애플 펜슬 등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 조그 휠이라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조그 휠은 이 메뉴에 이렇게 해서 나타나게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누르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클립 부분을 좀 더 상세하게 움직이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끝부분을 이동하겠다 하면 이 끝부분을 이렇게 줄이고 넓히는 것도 이렇게 상세하게 세밀하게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실제 사용을 해보니까 이 컷 편집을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나타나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위치도 여러분들이 놓고 싶은 부분에 뭐 이렇게 두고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나타나지 않게 저는 일단 해두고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파이널 컷 프로가 아이무비 등과 다른 점은 다양한 효과 등을 적용할 수 있다는 점이죠. 특히 자막 작업 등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효과 부분을 누르게 되면 여기에 이제 효과, 트랜지션, 타이틀, 배경, 대상체, 사운드 트랙이라는 이런 효과들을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효과들을 다양하게 넣어서 작업을 하실 수 있으세요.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뭐 움직이게 해서 트랜지션 효과를 주실 수도 있고요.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많은 이렇게 타이틀이 제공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타이틀을 여기서 바로바로 넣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 타이틀 편집 같은 경우는 여기 inspector라는 부분을 누르게 되면, 그리고 이 부분 한 다음에 여기 이제 텍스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 키보드나 매직 키보드를 이용하거나 가상 키보드를 이용해서 넣으시면 되고, 서체 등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내리게 되면 자간이나 줄간격, 그리고 윤곽, 발광, 그리고 드랍 섀도우 같은 경우도 여기서 쉽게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텍스트 작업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저도 그렇게 해서 지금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사운드 트랙이 있기 때문에 자, 뭐 이런 식의 타-, 사운드 트랙들을 바로바로 넣어서 여러분들이 네, 영상에 넣어서 작업을 하실 수 있고, 저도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해둔 상태인데 이 사운드 트랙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선택을 하고 inspector를 누르면 이 볼륨 등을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페이드 아웃과 fade in 효과도 여기서 바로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 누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점점 이렇게 커지게 등으로 조절하시면 바로바로 적용이 됩니다. 이제 사운드 트랙에 지금 적용이 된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이 파이널 컷 프로를 사용할 때 좋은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inspector를 누르면 여기에 음성 분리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 음성 분리는 노이즈를 제거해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야외에서 뭔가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공간에서 노이즈가 많을 때는 이 기능을 켜주면 자동으로 이 배경음을 분리를 해서 이 음성을 강조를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노이즈가 적은 그런 영상을 만드실 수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 기능도 함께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아래쪽에는 inspector 그리고 음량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inspector를 누르게 되면 자, 여기서 포맷이라고 해서 클립 속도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클립의 크기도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효과 여기서 지금 다양하게 음성 분리 등을 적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클립의 색상을 조절하고 싶다 하면 색상 조절이라는 자, 효과를 적용을 하고요. inspector에 가서 색상 조절을 선택하게 되면 이제 뭐 노출을 이렇게 조절한다든가 이런 작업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아이패드 프로 모델을 이용해서 이 파이널 컷 프로를 사용할 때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바로 애플 펜슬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제가 기존에 이렇게 영상에 손글씨 등을 작업을 해서 넣고 싶은 경우 이렇게 아이패드에서 별도로 이렇게 녹화를 해서 그걸 맥에서 가져다 쓰는 등의 그런 작업을 했었는데, 이제는 실시간 그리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아이패드 프로에서 바로 이렇게 손글씨를 넣을 수도 있고요. 꾸미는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애플 펜슬 실시간 그리기를 누르면 제가 여기다가 이퓨, 뭐 제가 글씨를 워낙 못 써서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다 하면 어떻게 보여주는지 보여드릴게요. 저기 실시간 그리기라고 적용이 됐죠. 자, 그래서 보면
하고 있는 그런 기능이죠. 장애가 있는 분들도 애플
이런 식으로 실시간 그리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뭐 효과를 주실 수도 있고요. 하나 더 추가를 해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적용을 했다. 실시간 그리기가 두 개가 됐죠.
기능이죠. 장애가 있는 분들도 애플 디바이스를 사용할 수 있게 제공.
자, 뭐 이런 식의 효과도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애플 펜슬을 사용해서 동영상에 다양한 효과들을 여러분들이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그리고 카메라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를 선택해서 바로 촬영을 하실 수가 있고, 이때는 이렇게 화이트 밸런스나 뭐 이런 노출 등을 바로 조절해서 넣어서 추가를 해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패드로 영상을 촬영한 다음에 바로 여기에 넣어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multicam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 지금 multicam으로 촬영하지는 않은 영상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지는 않았는데 multicam 작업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효과로 가게 되면 뭐 자르기나 페더 그리고 흐림 효과 등을 적용하실 수가 있고 장면 제거, 마스크 기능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인물 등만 분리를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뭐 화면 모드도 이 클립의 높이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절해서 보실 수가 있고 오디오 미터를 볼지 안 볼지도 확인을 하면서 작업을 하실 수 있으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약 일 분 십 초 정도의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그 후에는 이 부분을 누르게 돼서 이제 공유를 하시면 되는데요. 바로 비디오로 만드실 수도 있고요. 맥에서 사용을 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패드에서 어느 정도 외부에서 작업을 하고 맥에서 다시 가져가서 작업을 하시는 것도 가능하세요. 자, 그럼 한번 비디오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디오로 제작을 하면 자, 비디오하고 오디오가 포함이 됐고요. 기본 뭐 고음질 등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비디오 포맷을 선택을 하실 수 있으세요. 에이치 이육사로 저는 하도록 하고, 이거 포케이 영상이고요. 그리고 자, 해서 내보내기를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작업이 되는데 M two 아이패드 프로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렌더링 속도를 보시면 아, 렌더링 속도가 꽤 빠르죠. 이 정도 속도라고 하면 이제는 맥을 굳이 가지고 다니지 않으면서도 아이패드로도 충분히 영상을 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아주 그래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앱이 될 것 같네요. 네, 오늘 이렇게 아이패드용 파이널컷 프로를 직접 사용을 해보고 제가 동영상 편집도 해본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아이패드에 정말 최적화돼서 출시가 된 그런 앱이 아닐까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아이패드의 인기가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앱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앞에서 이야기를 해드린 것처럼 일 개월 무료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앱인지 궁금하신 분들 또는 맥에서 이미 사용하고 있으면서 아이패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직접 체험을 해보고 구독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기존에는 맥북 프로 십육 인치를 들고 다니면서 외부에서 동영상 편집 작업을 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아이패드만 가지고 다니면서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활용도 좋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